아, 네가 여기 웬일이고? 아, 이 사람은 뭐야?
가자니깐요.
안녕하세요.
아, 예. 근데 백은 누구쇼?
아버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그만 가세요.
자네 나 잠깐 보지.
아, 제가 나중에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
미주 씨.
아, 우리 사장님이자 셰프님이셔.
아, 그래요? 아, 나도 은주하고 미주 아버지요? 응.
은하림이라고 합니다.
아, 이거 드문 성이네. 아, 저 뭐 은주 사장인 거 둘째 치고 우리 미주하고 뭐.
은지야, 아버지 모시고 먼저 가.
어, 알았어.
아, 아닙니다. 제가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아,
어, 아니요, 셰프님. 저 아빠와 같이 갈게요. 가자.
아 잠깐만 있어봐. 얘들이 왜 이래?
가시면서 말씀하시죠. 타세요.
하림 씨.
아, 그래, 그래. 타고 가면서 얘기하는 걸로 해. 어, 자, 일로, 일로 와.
아, 아빠, 아빠, 뒤에 타, 뒤에 타, 뒤에, 뒤에, 뒤에.
그, 아이고, 아이고.
아빠, 한마디도 하지 마세요.
아, 뭐 내 입 갖고 말도 못하냐? 난 네 아버지야.
그냥 아무 말씀 마세요.
아니, 얘들이 왜 그래? 아, 대통령 앞에 가서도 할 말은 하는. 어. 저기 자네는 자격증이 있는 요리.
한식, 일식, 중식, 양식 모든 자격증을 갖고 있습니다.
아, 그런가. 그럼 저기 대학은 어디?
대학은 경영학과 나왔습니다.
어. 아, 거기 말이야. 음.